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믿기지 않는 기적의 현장을 보게 되는 말씀이 나오죠. 새벽 3시부터 6시 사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 시간에 풍랑이 있는 바닷속에서 한 사람이 막 달려오고 있어요. 그 모습을 제자들이 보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유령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그때 말씀하시죠. 야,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자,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주님이시면 나더러 물 위로 걸어서 오라고 해주세요. 근데 주님은 또 베드로의 청을 들어주십니다. 배에 내려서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께로 나아가고 있는데, 근데 베드로가 다른 데를 쳐다봤어요. 풍랑을 쳐다보고 두려움이 찾아오니까 물속으로 빠져들어가죠. 그때 베드로가 다시 외칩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는 이 성경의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또 조명해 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 늘 고민하고 갈등하면서 그 믿음을 유지하려고 애쓰고 있기도 합니다. 베드로의 출발점은 단순한 자기 충동이나 야망에서 출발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라 하심에 순종하고 거기에 출발하는 거죠. 주님의 허락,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행하는 모험을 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 생애의 가장 큰 모험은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앞에 행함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보지 아니하고 풍랑을 바라보면 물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밀려들어 나를 삼킬 것처럼 보이는 바람과 파도를 바라볼 때 베드로는 물에 빠지는 거예요. 예수를 바라볼 것이냐, 풍랑을 바라볼 것이냐, 이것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는 거예요. 베드로는 바람을 바라봤어요. 예수님을 봐야 되는데 왜 바람을 봅니까? 근데 우리도 똑같은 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볼 수도 있고 바람도 볼 수 있어요. 그게 문제입니다. 예수를 보면 역사와 구원의 은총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 바람을 보면 불안과 공포가 밀려와서 우리가 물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눈을 들어 바람과 파도를 바라보지 말고 항상 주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거예요. 시편 121편 1절 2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주님을 바라보심으로 생각이 희망으로 변화되고 믿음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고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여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는 역사들이 그렇게 의심하지 아니하고 굳건한 믿음으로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서초중앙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